아침에 눈을 떴습니다. 특별히 나쁜 꿈을 꾼 것도 아닙니다. 몸이 아픈 것도 아닙니다. 오늘 두려운 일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괜히 마음이 불편합니다. 무엇이 불편한지 모르겠습니다. 딱히 생각나는 것도 없고 뚜렷한 감정도 없습니다. 그저 어딘가 개운하지 않습니다. 뭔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름 붙일 수 없는 불편함, 설명할 수 없는 거슬림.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아무 일도 없는데 괜히 마음이 무겁고 이유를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고 그래서 더 불편해지는 그런 순간. 오늘은 바로 이 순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유 없이 찾아오는 불편함, 그리고 그 불편함을 어떻게 바라볼 수 있는지에 대해. 우리는 보통 감정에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화가 나면 화나게 만든 일이 있을 것이고, 슬프면 슬프게 만든 일이 있을 것이고, 불안하면 불안하게 만든 일이 있을 것입니다. 감정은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는 논리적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감정이 일어나면 자연스럽게 이유를 찾습니다. 왜 이런 기분이 들지? 무슨 일이 있었지? 누가 뭐라고 했지? 이유를 찾으면 감정을 이해할 수 있고, 이해하면 해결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이유 없는 감정이 찾아옵니다. 분명한 원인을 찾을 수 없는 불편함, 설명할 수 없는 무거움. 이런 감정 앞에서 우리는 당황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이유를 찾습니다. 무언가 있을 거야. 분명히 원인이 있을 거야. 하지만 찾을수록 더 미궁에 빠집니다. 한 사람을 생각해 봅니다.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출근하고, 일하고, 점심 먹고, 다시 일하고, 특별한 일은 없었습니다. 누구와 다툰 것도 아니고, 실수한 것도 아니고, 나쁜 소식을 들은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오후가 되니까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뭔가 거슬립니다. 짜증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불안한 것 같기도 하고, 우울한 것 같기도 합니다. 정확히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불편합니다. 이분은 이유를 찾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누가 뭐라고 했나? 점심에 먹은 것이 안 좋았나? 어제 잠을 잘 못 잤나? 이것저것 생각해보지만 딱히 원인이라고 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 더 생각합니다. 요즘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있나? 걱정되는 일이 있나? 억눌러둔 감정이 있나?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불편함은 여전하고 이제 거기에 혼란까지 더해집니다.
이런 경험은 흔합니다. 많은 분들이 비슷한 순간을 겪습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불편함, 설명할 수 없는 마음의 동요. 이것은 마음의 고장이 아닙니다. 마음이 원래 이렇습니다. 마음은 늘 움직입니다. 잔잔한 호수처럼 보여도 그 아래에서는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이 물결이 때때로 표면에 올라옵니다. 뚜렷한 원인 없이 갑자기 그냥 올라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의 이런 특성을 잘 보셨습니다. 마음은 끊임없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현상들의 흐름입니다. 생각이 일어났다 사라지고, 느낌이 일어났다 사라지고, 감각이 일어났다 사라집니다. 이 흐름 중에는 뚜렷한 원인을 찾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찾을 수 없는 것도 있습니다. 원인을 찾을 수 없다고 해서 그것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할 뿐입니다. 어떤 불편함은 아주 미세한 자극에서 시작됩니다. 아침에 본 뉴스의 한 장면, 스쳐 지나가며 들은 누군가의 말, 잠깐 떠올랐다 사라진 기억, 몸에서 느껴진 미세한 긴장. 이런 것들이 의식에 올라오지 않은 채 마음의 파문을 일으킵니다. 파문은 퍼져나가다가 어느 순간 불편함으로 느껴집니다. 하지만 원래의 자극은 이미 사라졌거나 잊혔기 때문에 불편함만 남고 원인은 보이지 않습니다. 또 어떤 불편함은 몸에서 옵니다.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잠을 충분히 못 잤거나 날씨가 흐리거나 기압이 변하거나 이런 신체적인 변화가 마음에 영향을 줍니다. 몸이 불편하면 마음도 불편해집니다. 하지만 이 연결을 알아차리지 못하면 그냥 이유 없이 마음이 안 좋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또 어떤 불편함은 축적된 것들에서 옵니다. 작은 스트레스들이 쌓이고 쌓여서 어느 순간 넘치는 것입니다. 하나하나는 별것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쌓인 것들이 어느 날 갑자기 불편함으로 나타납니다. 특별한 일이 없는데 불편한 것은 사실 특별한 일이 없어서가 아니라 특별한 일들이 너무 많아서일 수 있습니다. 이유를 찾으려는 마음을 살펴봅니다. 불편함이 느껴지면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유를 찾습니다. 왜 불편하지? 무엇 때문이지? 이것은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문제가 있으면 원인을 알아야 해결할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불편함이라는 문제가 생겼으니 원인을 찾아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유 찾기가 오히려 불편함을 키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불편함이었습니다.
그냥 어딘가 개운하지 않은 느낌. 하지만 이유를 찾으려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불편함이 커집니다. 뭔가 잘못된 게 있나? 무슨 문제가 있나? 생각하면 할수록 불편함은 더 선명해집니다. 주의를 주니까 더 커집니다. 불편함에 이름을 붙이려는 시도도 비슷합니다. 이게 불안인가? 짜증인가? 우울인가? 이름을 붙이려고 하면 그 이름에 맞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불안이구나 하고 이름을 붙이면 불안에 관련된 생각들이 따라옵니다. 뭐가 걱정되는 거지? 무슨 일이 생기려나? 이렇게 이름이 생각을 부르고 생각이 감정을 키웁니다. 원인을 규정하려는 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건 어제 그 사람이 한 말 때문이야. 이렇게 원인을 규정하면 그 원인에 대한 생각이 이어집니다. 그 사람이 왜 그랬지? 나한테 뭔가 불만이 있나? 다음에 만나면 어떻게 하지? 생각이 꼬리를 물고 불편함은 점점 복잡해집니다. 이유 찾기가 습관이 된 마음은 잠시도 그냥 두지 못합니다. 불편함이 느껴지면 바로 분석이 시작됩니다. 이것은 무엇 때문인가? 어디서 왔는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분석하는 동안 불편함은 점점 선명해지고 점점 무거워집니다. 분석이 해결책을 주면 좋겠지만 이유 없는 불편함에는 분석이 해결책을 주지 못합니다. 분석은 불편함을 더 복잡하게 만들 뿐입니다. 잠시 분석을 멈춰봅니다. 이유 찾기를 멈춰봅니다. 이름 붙이기를 멈춰봅니다. 그냥 불편함을 불편함으로 둡니다. 아직 이름이 붙지 않은 상태, 아직 원인이 규정되지 않은 상태, 그냥 있는 그대로의 불편함. 이 상태를 살펴보면 흥미로운 것을 발견합니다. 이름 붙이기 이전의 감정은 생각보다 훨씬 미묘합니다. 불안이라고 이름 붙이면 불안이 되고 짜증이라고 이름 붙이면 짜증이 되지만 이름 붙이기 전에는 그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말하기 어렵습니다. 어떤 감각이 있습니다. 몸 어딘가에서 느껴지는 무언가. 가슴이 답답한 것 같기도 하고 배가 불편한 것 같기도 하고 어깨가 긴장된 것 같기도 합니다. 말이 닿지 않는 감각. 언어 이전의 느낌. 이 느낌을 그냥 느껴봅니다. 분석하지 않고 이름 붙이지 않고 그냥 느낍니다. 몸 어디에서 느껴지는지 살펴봅니다. 어떤 느낌인지 세밀하게 관찰합니다. 무겁습니까? 가볍습니까? 날카롭습니까? 뭉툭합니까?
뜨겁습니까? 차갑습니까? 퍼져 있습니까? 한 곳에 모여 있습니까? 이렇게 관찰하면 불편함이 단일한 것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여러 가지 감각들이 모여서 불편함이라고 느껴지는 것입니다. 불편함을 없애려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봅니다. 보통 불편함이 느껴지면 없애려 합니다. 불편하니까요. 기분 나쁘니까요. 당연히 없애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을 생각하거나 다른 것을 하거나 무언가를 먹거나 화면을 보거나 어떻게든 불편함에서 벗어나려 합니다. 하지만 잠시 그러지 않고 그냥 있어 봅니다. 불편함을 없애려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불편함을 키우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불편함과 함께 있습니다. 밀어내지 않고 붙잡지 않고 그냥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불편함이 지닌 미묘한 결이 드러납니다. 결이라고 한 것은 불편함이 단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불편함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으면서 살펴보면 그 안에 여러 층이 있습니다. 어떤 층은 무겁고 어떤 층은 가볍습니다. 어떤 층은 오래된 것이고 어떤 층은 방금 온 것입니다. 어떤 층은 몸에서 오고 어떤 층은 마음에서 옵니다. 이 층들이 서로 얽혀서 하나의 불편함처럼 느껴졌던 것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이 층들이 스스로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억지로 분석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아, 여기에는 피곤함이 있구나. 여기에는 어제의 아쉬움이 있구나. 여기에는 막연한 걱정이 있구나. 이렇게 드러나면 불편함이 조금 가벼워집니다. 뭉쳐 있을 때보다 펼쳐졌을 때 덜 무겁습니다. 또한 밀어내지 않을 때 불편함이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불편함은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계속 움직입니다. 한순간에는 강하고 다음 순간에는 약해집니다. 한 곳에 있다가 다른 곳으로 옮겨갑니다. 어떤 모양이었다가 다른 모양이 됩니다. 가만히 보고 있으면 이 변화가 보입니다. 밀어내려고 하면 이 변화를 볼 수 없습니다. 밀어내는데 바빠서 불편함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밀어내려는 힘이 불편함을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저항하면 할수록 저항받는 것이 강해지는 것처럼 밀어내지 않으면 불편함은 스스로 변하고 스스로 움직이고 스스로 흘러갑니다. 불편함이 머물지 않는다는 것을 관찰합니다. 모든 감정은 일어났다 사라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무상이라고 하셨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강한 감정도 결국 약해지고 날카로운 느낌도 결국 뭉툭해집니다. 영원히 같은 강도로 머무는 감정은 없습니다. 불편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냥 두면, 밀어내지도 붙잡지도 않으면 불편함은 스스로 변합니다. 처음에 날카로움이 무뎌집니다. 무거웠던 것이 가벼워집니다. 어느 순간 거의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사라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보통 불편함이 스스로 사라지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불편함이 느껴지면 바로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밀어내거나 분석하거나 다른 것으로 덮으려 합니다. 이런 반응들이 불편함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방해합니다. 밀어내려는 힘이 불편함을 붙잡습니다. 분석하는 생각이 불편함을 키웁니다. 다른 것으로 덮으면 불편함이 아래에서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붙잡지 않을 때 불편함은 스스로 흘러갑니다. 강물을 생각해 봅니다. 물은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하지만 돌을 쌓아 막으면 물이 고입니다. 막지 않으면 물은 흘러갑니다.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붙잡거나 막으면 고입니다. 그냥 두면 흘러갑니다. 불편함이 흘러가는 것을 지켜봅니다. 처음에는 확실하게 있었습니다. 가슴에서, 배에서, 어깨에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냥 두면서 지켜보면 조금씩 변합니다. 강했던 것이 약해지고 선명했던 것이 흐려지고 있었던 것이 사라집니다. 어느 순간 아, 불편함이 없어졌네 하고 알아차립니다. 억지로 없앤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사라진 것입니다. 이것을 경험하면 감정에 대한 태도가 달라집니다. 감정이 고정된 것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지금 느끼는 불편함이 영원히 머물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감정은 지나갑니다. 강한 것도 약한 것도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다 지나갑니다. 이것을 알면 감정이 조금 덜 두렵습니다. 지나갈 것을 아니까요. 영원하지 않을 것을 아니까요. 불편함이 지나간 뒤에 무엇이 남는지 살펴봅니다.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밀어내지 않고 함께 있었습니다. 그것이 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이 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불편함은 없습니다. 무엇이 남았습니까? 설명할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습니다. 불편함이 가르쳐 준 것을 말로 정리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남아 있습니다. 말 이전의 알아차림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불편함을 보았다는 것, 불편함과 함께 있었다는 것, 불편함이 흘러가는 것을 보았다는 것, 이런 경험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해답이 아닙니다. 불편함의 원인을 찾은 것도 아니고 불편함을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낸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불편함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것을 있는 그대로 보았습니다. 그것이 흘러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하지만 이 경험이 흔적을 남깁니다. 다음에 불편함이 찾아올 때 이 흔적이 도움이 됩니다. 아, 불편함이 왔구나. 지난번에도 왔었지. 그때 그냥 함께 있었더니 흘러갔지. 이번에도 그렇게 해볼까? 이런 기억이, 이런 흔적이 있으면 불편함이 조금 덜 무섭습니다. 깨달음은 해답이 아닙니다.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마법의 열쇠가 아닙니다. 깨달음은 오히려 흔적에 가깝습니다. 어떤 경험을 했다는 흔적, 어떤 것을 보았다는 흔적. 이 흔적들이 쌓이면서 삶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극적으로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미세하게 달라집니다. 불편함이 와도 예전만큼 당황하지 않습니다. 감정이 일어나도 예전만큼 휩쓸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수행의 효과입니다. 일상에서 이것을 어떻게 연습할 수 있을지 생각해 봅니다. 불편함이 느껴질 때 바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잠깐 멈춥니다. 이유를 찾으려는 마음이 올라오면 그것을 알아차립니다. 이름을 붙이려는 마음이 올라오면 그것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잠시 그냥 있어 봅니다. 불편함과 함께 있어 봅니다. 몸에서 느껴지는 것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어디에서 느껴지는지, 어떤 느낌인지 분석하지 않고 그냥 느낍니다. 밀어내려 하지 않고 그냥 있습니다. 불편함이 변하는지 지켜봅니다. 강해지는지 약해지는지, 퍼지는지 모이는지, 같은 자리에 있는지 옮겨가는지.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불편함을 그냥 두는 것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불편하면 바로 뭔가를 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냥 있는 것이 어색합니다. 뭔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냥 있어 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있어 봅니다. 불편함과 함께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임을 알아봅니다.
연습이 쌓이면 점점 수월해집니다. 불편함이 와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아, 불편함이 왔구나 하고 알아차립니다. 이유를 찾으려는 마음이 올라오면 아, 이유를 찾으려는 마음이 있구나 하고 알아차립니다. 이름을 붙이려는 마음이 올라오면 아, 이름을 붙이려는 마음이 있구나 하고 알아차립니다. 알아차리면서 그냥 있습니다. 불편함이 흘러가는 것을 봅니다. 처음에는 선명했던 것이 희미해지고 강했던 것이 약해지고 있었던 것이 사라집니다. 이것을 여러 번 경험하면 감정에 대한 신뢰가 생깁니다. 감정은 지나간다. 아무리 강해도 지나간다. 영원하지 않다. 이 신뢰가 있으면 감정이 와도 덜 두렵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종종 이유 없이 불안해지곤 했습니다. 특별한 일이 없는데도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왜 불안한지 생각하고 분석하고 원인을 찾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불안해졌습니다. 스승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스님, 이유 없이 불안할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스승이 물었습니다. 이유가 없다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 수행자가 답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유를 찾을 수 없습니다. 스승이 말했습니다. 이유를 찾을 수 없으면 이유 찾기를 멈추어라. 수행자가 물었습니다. 이유를 모르면 어떻게 해결합니까? 스승이 답했습니다. 해결하려 하지 마라. 그냥 불안과 함께 있어 보아라. 수행자는 의아했습니다. 해결하지 않으면 불안이 계속되지 않을까요? 스승이 말했습니다. 불안이 영원히 머물던가. 지금까지 경험한 불안 중에 영원히 머문 것이 있던가. 수행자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불안이 왔다가 간 경험이 있었습니다. 며칠 불안했다가 괜찮아진 경험이 있었습니다. 스승이 말했습니다. 불안은 온 것이다. 온 것은 간다. 내가 붙잡지 않으면 스스로 간다. 내가 밀어내려 해도 오히려 더 머문다. 그냥 두어라. 오면 오게 두고 가면 가게 두어라. 수행자는 돌아와서 연습했습니다. 불안이 오면 이유를 찾지 않았습니다. 해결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불안과 함께 있었습니다. 불안을 느끼면서 불안을 보면서 그냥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습니다. 뭔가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냥 있는 것이 답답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연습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가 생겼습니다.
불안이 와도 예전만큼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아, 불안이 왔구나 하고 알아차렸습니다. 이유를 찾으려는 마음이 올라오면 알아차리고 그냥 두었습니다. 불안과 함께 있으면서 불안이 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강했던 불안이 약해지고 선명했던 불안이 흐려지고 있었던 불안이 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불안이 지나간 뒤에 무언가 남아 있었습니다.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불안을 보았다는 것, 불안과 함께 있었다는 것, 불안이 흘러가는 것을 보았다는 것. 이 경험이 흔적으로 남았습니다. 다음에 불안이 왔을 때 이 흔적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불안이 덜 무서웠습니다. 지나갈 것을 알았으니까요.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이유 없는 불편함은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입니다. 이유를 찾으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해결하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함께 있으면 됩니다. 함께 있으면 불편함은 스스로 변하고 스스로 흘러갑니다. 이것이 마음의 본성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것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어떤 느낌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편안합니까? 불편합니까? 무거움이 있습니까? 가벼움이 있습니까? 무엇이든 느껴지는 것을 그냥 느낍니다. 이름 붙이지 않아도 됩니다. 이유 찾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느끼면 됩니다. 숨을 쉽니다. 들이쉬고 내쉽니다. 숨을 쉬면서 몸을 느낍니다. 어디가 긴장되어 있는지, 어디가 이완되어 있는지 그냥 느낍니다. 무언가 불편한 것이 있으면 그것도 느낍니다. 밀어내지 않고 그냥 느낍니다. 이렇게 잠깐씩 연습하는 것이 쌓이면 삶이 달라집니다. 감정에 덜 휩쓸립니다. 불편함이 와도 덜 당황합니다. 있는 그대로 느끼고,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 그대로 함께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마음 공부입니다. 이것이 수행입니다. 불편함은 적이 아닙니다. 없애야 할 것이 아닙니다. 불편함도 마음의 일부입니다. 왔다 가는 손님입니다. 손님을 억지로 내쫓으면 소란스럽습니다. 손님을 그냥 두면 스스로 떠납니다. 불편함도 마찬가지입니다. 밀어내면 더 시끄럽습니다. 그냥 두면 스스로 갑니다. 이유 없이 불편한 순간이 다시 찾아와도 괜찮습니다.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았으니까요. 이유를 찾지 않습니다. 이름을 붙이지 않습니다. 그냥 함께 있습니다. 불편함을 느끼면서, 불편함을 보면서 그냥 있습니다. 불편함이 변하는 것을 봅니다.
불편함이 흘러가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남는 것을 봅니다. 말 이전의 알아차림, 흔적으로 남는 경험. 이것이 불편함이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 붙잡지 않으면 흘러간다. 함께 있으면 변한다. 이것을 몸으로 알게 됩니다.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으로 알게 됩니다. 이 앎이 삶을 바꿉니다. 조금씩 미세하게, 하지만 분명하게. 지금 이 순간 불편함이 있든 없든 그것을 알아차리는 이 자리는 늘 고요합니다.